와, 메뉴판이 부채입니다. 한국 부채예요. 라볶이와 붕어빵을 시켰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음, 잘 먹을게요. 볼링장에 왔습니다. 인사해줘.
안녕.
<laughs> 지금 보여주면 돼. 스페어 보여줘, 스페어. 일 등. 와, 나 꼴찌 일 등. 예, 꼴찌 일 등. 헬바입니다. 와. 헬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 베이자, 헬바가 뭐야?
헬바가 이거 여기 있어.
어, 헬바가 터키 음식이야?
맞아, 터키 음식. 음, 근데 엄청 맛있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괜찮아. 지금 할 수 있어.
어, 해줘. 할래.
아,
어?
아, 근데 많이 없는데, 아, 여기 그 생선 있어.
와, 생선, 와.
그 생선 엄청 커서 그 미래에 좋은 거 생길 수도 있어.
어.
음, 그래.
아. 마트에서 제가 유튜버인, Yes! <gasps> 나인 걸 알아보셨어. 나 유튜버인 걸. 완전 신기해요. 제육볶음을 하려고 고기를 샀는데 어쩌다 보니까 다진 고기를 사게 되었네요. 이게 맞을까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그만할까? 와, 많이 했다. 제육볶음, 감자튀김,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Tomorrow.
와. 우와. 오케이, 양념치킨 끝. 양념이야, 념.
양?
념.
념.
응.
이거?
어, 맞아. 저희 꿀떡이야, 꿀떡.
꿀떡.
꿀떡. 꿀떡. 빙고.
음, 투빙고 맞아.
맞아, 맞아. 비빔고! 이거 김치 나와야 돼, 김치.
근데 우리는 오빙고.
맞아. <laughs> 오빙고야. 이걸 하고 있습니다. 빙고. 그래. 우와, 너무 좋아. 했어요. 이거 할까? 저희 비빔면이요.
비빔면.
음, 이거 뭐야? 나 이거 비닐에 먹었어. 비닐 맛있었어? 껍질입니다.
이거 하는 사람 좋은 파스타.
저희는 이기지 못했지만 무려 사 빙고.
끝났어?
어, 끝났어. 사 빙고 했습니다.
The next day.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진짜 너무 오랜만에 카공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랑 하린이랑 격체 셋이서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파도키아 여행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거 못 사. 네, 시간 따라 배고프, 배고프면 먼저, 아니면 다음에 여기서.
여행 갈 생각에 신난 격체.
유치살 맞지? 오, 야, 사진 찍는 게 금지래. 어?
머리카락 박물관?
어.
짠내 투어에서는 머리카락 사진 찍었는데.
Fotoğraf çekmek yasak.
사진이 왜 안 돼?
어, 봐봐. No photography allowed이래. 몰라.
전화해보자.
안 된대. 수진아.
우와. 격체 안녕. 어머! 메롱, 안녕. 저희 캠퍼스를 구경시켜드릴게요. 여기는 앙카라 대학교입니다. 앙카라에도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벚꽃을 폈는데 오늘 아침에 눈이 왔거든요. 파스타 이 인분인데 이 인분 두 명이서 먹는 건데 대식가가 먹는 것 같네요, 같이.